대학교 경찰행정학과 졸업 1기 박성준 졸업생이 2025년도 경찰 공무원 시험에 최종 합격했어요. 와, 축하합니다. 오늘 선배를 모시고 만남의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제가 이번에 경찰 공무원 시험에 합격할 수 있었던 이유는 학과 교수님들의 지도를 잘 받아서 합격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와, 선생님, 경찰공무원 시험 합격을 축하드려요. 저도 경찰 공무원이 되고 싶어요. 저도 경찰 공무원 시험에 합격을 해서 저렇게 현수막에 제 이름이 나오고 싶어요.
자, 다음 학생 뭐 할 것 같아요?
선배님 합격을 축하드립니다. 저도 경찰관이 돼가지고 선배님처럼 학과실에서 합격 축하 꽃다발과 선물을 받고 싶습니다. 선배님 합격하신 비결을 알려주세요.
경찰행정학과 저희 강의실 가서 조용히 알려줄게.
네, 여러분들이 경찰행정학과에 입학을 하시면 경찰 관련 전공 과목 45학점을 이수하면 경찰행정 특채 시험에 자격이 주어집니다. 여러분들 안산대학교 경찰행정학과로 모두 오세요. 화이팅! 화이팅! 자, 축하합니다. 박수!